뭐 어차피 내 피지컬 문제니까 좀만 더 노력해볼게.
예.
뒷샘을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아껴야 될 것 같아. 딱 그게 정답이야 내가 보기에. 야씨, 에스트래건 이거 언제 혼자, 이거 어떻게 혼자로. 아, 딜 깰 때는 문제가 없다 확실히. 이거 솔로 할 수 있긴 하다. 딱히 안전성이 문제는 아니다.
오케이, 레디.
스타트 갈게. 시작. 어그로 끌어주면 말해줘.
와, 근데 총소리 들으면 반응하는 게 시스템이 있네.
AI 잘 만드는 거지 이런 부분에서.
이 새끼 안 와. 야, 새끼. 빨리 안 와?
아니면 내가 거쪽 생각해보니까 내가 거쪽으로 어그로 끌어준 걸 생각 못 해봤네. 갈게. 어그로 끌어줄 갈게. 내가 어그로 끌면 되잖아.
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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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알았어? 확인. 다음부터 내가 미리 거쪽 가서 어그로 끌어줄게. 먹어라.
예. 어둠 5. 어, 잠깐만.
어두모.
다시.
말해야지.
어둠 5. 1. 어둠 1. 빛 4, 5.
확인.
빛 오른쪽.
오른쪽 확인.
어둠. 왼쪽.
어둠 왼쪽 확인. 어둠 왼쪽. 이건 낀다 무조건. <laughs> 껴야 된다.
어둠 중앙.
어둠 쪽 확인. 아, 이건 그냥 가야겠다.
끝났다.
이거 잠업 좀 처리 좀 하고 갈게.
오케이.
아씨, 또 사라졌어?
본치 나도 본치 퍼킹 또 나도 본치. 어우 미친놈. 존나 약하네. 그 다음에 용사 있냐? 확인하러 간다.
있다. 어둠에 있어.
용사? 나이스 나이스. 용사 딱대.
큰 놈이 있으니까 용사도 있겠지.
필살기 왜 안돼 필살기. 씨, 양심 터졌네? 이게 아닌데?
혹시 특필이신가요? 슬슬 내려와야 돼.
아니야, 특필 아니야, 특필 아니야. 나 내려갈게. 브리핑 해줘. 아니야, 지금 내려가면 안 되는구나.
어둠 5랑
내가 가고. 열어 이제.
일단 어둠 5.
어둠이랑
어둠 1.
어둠이
빛 4, 5.
불싸움 확인. 아, 나 도전 실패할 때 순간 그건 줄 알았어.
어둠.
잘못 누른 건 줄 알았어. 소름 돋네.
어둠 오른쪽.
확인. 둘레 오른쪽 간다. 제발 몹들 적게 깔리게 해주세요. 나무 아미타불 만살주상. 둘레 오른쪽. 그 다음.
둔배 중앙. 둔배?
잠시만. 문 안쪽에 바로 쉔크가 마중 나왔네? 네, 중앙. 클리어. 이게 다 부셨고.
됐다.
와우!
어떻게 살았노?
몰라, 나도. 아, 이게 이 3맨을 하면서, 듀오랑 3맨 하면서 배운 감이랄까? 말까, 이럴까?
건
잠복 좀 몇 개 좀 처리하고 갈게.
이번엔 나도 보고 나가도 되지 않냐?
아니야, 그냥 뭐 막대기 하니까 상관없긴 한데, 그냥 괜찮아. 혼자서 커버 가능해.
아,
문제가 없어, 나.
전에 이러다 한번 터진 적 있음.
야, 어차피 1렘이야.
합류 타는데 밖에 애가 뒤지면은 그대로 끝이거든.
오케이, 이제 브리핑 해줘.
오케이.
둔배 3 1 1 3.
생각해보니까 니가, 아 맞다, 지금 말고 둔배 3일 일단 그거 기억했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죠.
안 들어왔잖아.
순간 이론 까먹고 있었어. 나와라 자비스.
빛 4 5 똑같이.
오케이. 사오정.
4 5 4 5.
사오정, 사오정, 사오정.
아,
아, 이런 식으로 암기해야지.
빛 중앙.
여기.
빛에 빛샘 박아라. 빛 두 개 남았어.
여기. 아우, 플리치. 아, 빗쌤이 가렸어. 제노파지탄으로.
왼쪽. 에이스. 업.